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 금요일이고요. 로마서 십육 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인사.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되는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 내놓았나니 나뿐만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에게 그들에게 감사하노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맺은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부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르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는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칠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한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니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문양과 문안과 찬양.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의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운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 마지막 말씀입니다. 마지막 인사인데요. 아, 사도 바울이 이제 로마 교회에게 이런 이런 사람에게 문안하라고 여러 사람을 추천합니다.
첫 번째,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것 가운데 하나는요, 누군가가 교회에게 이런 사람이 존, 존귀한 사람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이런 사람을 기억해 좀 해주세요 라고 그곳에 이름을 불리는 사람, 그곳에 속한 인생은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기쁠까. 이게 첫 번째예요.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게 마지막으로 하면서 이런 이런 사람을 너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 라는 곳에 들어간 인생은 정말 존귀한 인생일 거예요. 그런 인생 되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도 누군가 여러분을 기억할 때 존귀한 사람으로 이런 사람은 꼭 기억해 주세요라고 그렇게 기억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좋지 않은 일로 기억되거나 안타까운 일로 기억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존귀한 자로 기억되는 인생이 되면 여러분의 인생은 정말 복된 인생이 아닐까. 아, 여러분 모두가 그런 인생 되었으면 좋겠다, 아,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고 싶은 것은요, 그렇게 이렇게 문안을 한 다음에 이 로마 교회에게 몇 가지를 권면합니다. 아, 권면하는데 첫 번째 권면이 뭐냐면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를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 로마 교회를 향해서 간다는 건 뭐냐면 그곳에 그 사람 때문에 분쟁이 일어나거나 그것 때문에 거치게 하는 자리 있다면 그곳에서 갈등이거나 안타까운 인생이 있으면 그들과 가까이 하지 말아라. 이게 어, 몇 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거룩한 성령이 있으면 벌어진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를 통해서 합력해서 아름다움을 이루는 인생이 돼야지 그것 때문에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칠음 있는 자들 가까이 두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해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선한 데는 가까이 하고 지혜롭고 악한 것은 아예 그냥 눈에 관심도 갖지 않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것을 그 교회에게 계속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들에게 권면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런 인생이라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선한 데는 관심 갖고 지혜롭지만 악한 데는 아예 관심을 끄는 인생, 그곳에 관심도 갖지 않는 인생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로마서 마지막 말씀, 마지막에 기억할 때 존중함으로 존귀함으로 기억나는 그런 인생 되었으면 좋겠다. 여기에 여러 사람들이 나오는데 다 이 사도 바울이 너희들에게 이 사람 참 존귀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들도 그렇게 누군가에게 기억되는 인생 되었으면 좋겠다. 로마 교회에게 부탁하는 말이에요. 아마 이렇게 살아가면 존귀하게 그렇게 기억될 것 같아요. 하나는 분쟁을 일으키거나 사람들에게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이 되지 않았으면 존귀한 사람으로 그렇게 기억되지 않을까. 아, 그 다음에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한 사람으로 살아가면 이렇게 존귀한 사람으로 오늘 우리가 기억나지 아니할까? 기억나지 않을까? 그 다음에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인생 되지 않으면 존귀한 인생으로 기억나지 않을까? 그런 인생을 오늘 살아갔으면 좋겠다. 기억하십시오. 오늘 하루 우리가 그런 인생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